이십구만 팔천육백구십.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에어부산입니다. 에어부산, 은, 는 동사는 이천칠 년 팔월 삼십일일 부산국제항공으로 출범하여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십칠일 주식을 상장이었으며 국내외 항공운송업을 주 업무로 하고 있음. 주요 원재료는 항공유로 이천이십이 년 삼 분기 총 구만 칠천삼백사십백만 원 어치 매입. 이천이십이 년 삼 분기 기준 동사는 총 스물네 대 항공기를 보유하고 있으며 가동시간은 월평균 백일흔두 시간임. 서비스 가격, 항공권 단가, 은 삼 분기 국내선 오만 천팔백구십일 원 슬래시 명, 국제선 십팔만 팔천백칠십칠 원 슬래시 명으로 판매되었음. 기업 개요 대시 동사는 이천칠 년 팔월 부산국제항공으로 출범하여 이천팔 년 이월 현재 사명으로 변경하였으며 유월 정기항공운송면허를 취득하여 국내외 항공운송사업을 영위 중임. 대시 이천이십이 년 유월 기준 에어버스 에이 삼백이십팔 대, 에이 삼백이십일 열한 대와 중장거리 노선 운항이 가능한 에이 삼백이십일 니오 다섯 대를 포함하여 총 스물네 대를 항공기를 운용 중임. 대시 부산 슬래시 영남권 지역의 엘씨씨 업체로 부산발 국내외 노선 확장에 주력하고 있으며 이천이십이 년 유월 기준 국내선 십삼 점 육 퍼센트, 국제선 영 점 팔 퍼센트의 점유율을 기록하였음. 재무 대시 단계적 일상회복으로 국내선 여객 수요가 양호한 모습을 보인 가운데 출입국 규제 완화로 국제선 수요도 회복되며 전년 동기 대비 큰 폭의 매출 성장 시현. 대시 큰 폭의 매출 성장에 따른 원가 및 판관비 부담 완화로 전년 동기 대비 영업손실 규모 축소, 외화 관련 금융수지 저하로 순손실 규모는 확대. 대시 COVID 십구 엔데믹 전환과 함께 칭다오 신규 취항, 비엔티안 전세기 운항으로 국제선의 수요 회복세가 예상되며 국내선의 양호한 여객 수요로 매출 성장세 이어갈 전망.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일 기준 개장 전 에어부산의 시가총액은 오천이십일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사인 현재 주가입니다. 에어부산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피 삼백사십삼 위입니다. 에어부산의 상장 주식수는 일억 천육백육십사만 주입니다. 에어부산의 액면가는 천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에어부산의 피이알은 N 슬래시 A 배이고 추정 피이알은 N 슬래시 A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알은 팔 점 칠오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마이너스 일 점 일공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마이너스 오천삼백칠십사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천육백구십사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삼 점 사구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마이너스 삼천육백사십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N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십 점 공일 배, 사백삼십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N 슬래시 A 퍼센트 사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의 N 슬래시 A이며 목표 주가는 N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삼백칠십팔억 원, 마이너스 천팔백팔십칠억 원, 마이너스 이천사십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칠백이십구억 원, 마이너스 천이백팔십오억 원, 마이너스 이천육백육십억 원입니다. 에어부산의 재무를 보면 상장 폐지 가능성이 있는 종목입니다. 투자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육백칠십삼 번지 오십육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마이너스 육십 점 이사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엄청나게 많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빚밖에 없네요. 회사에 자금이 없는 종목입니다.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사백팔십일 점 오이이며 전일 대비해서 이 점 일이 마이너스 영 점 공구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칠백팔십사 점 오팔이며 전일 대비해서 사 점 육공 더하기 영 점 오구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어부산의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일 기준 개장 전 현재가는 사천삼백오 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사천삼백십 원보다 오 원만큼 하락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오 일 종가들의 평균은 사천삼백오십칠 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오 일 평균보다 낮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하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에러 발생.